김성은 자매 이쪽으로 저쪽에 저쪽에 있어.
사람 많이 보는데
성인들 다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다. 악령 악령 사단나고 악령 좀 말라.
사달라.
우리 김성은 자매의 어, 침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셨고 주역길 안에서 침례에 순종하는 이와 같은 마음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 여기 뭐 가방 있니? 이거 너네 가방이야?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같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오늘 우리는 김성은 자매의 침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우리 성은 자매 함께 하셔서 앞으로 주님을, 주님을 섬기는 그 섬김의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와 같은 삶의 첫 발자국이 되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침례식을 위해서 기도는 우리 문복수 형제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기도가 끝나면 바로 들어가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세상에 많은 행사와 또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직접 내려오셔서 우리 가운데 명령하신 그 명령을 거행하는 이 놀라운 순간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런 중심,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중심에 있다는 것이 참 감사가 되고 주님께 영광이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은 자매님의 침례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가령골 교회 가운데 복을 주시고 우리가 모든 우리 심정 가운데 기쁨을 주신 걸 생각할 때 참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매님이 이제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교회와 함께 하, 하게 될 것인데 주님을 나타내고 교회를 세우는데 큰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자매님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영재 형제님을 함께 어, 이제 어, 가정을 이루게 하셨는데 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되 어, 영적인 것을 주님께서 공급하셔서 어, 이 가정이 참으로 주님 앞에 온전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 이 침례식이 참 우리에게 참 큰 기쁨을 줄 뿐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된 것을 생각할 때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주님께로 돌아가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자매는 앞에서 나오시고 성형제 들어가기 전에 믿음의 고백을 한번 듣고 찬송하고 찬송을 먼저 하겠습니다. 찬송 네, 몇 절까지 부르죠?
삼 절.
삼 절까지. 그리고 침례를 주고 나올 때는 후렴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시작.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깊은 누림으로 마음의 분란이 잠잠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원래는 저희가 예전에는 물속에 들어가서 이런 질문을 했는데 오늘은 여기서 믿음의 고백을 한번 듣고 물에 들어가서 그냥 침례만 주고 나오겠습니다. 침례를 주기 전에 우리 김성은 자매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분을 확실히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까? 그분이 십자가에서 성은 자매의 죄를 담당하셨고 우리를 죄사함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셨는데 이 사실을 마음에 믿습니까? 앞으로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성도들과 한 가족, 또 한 지체로서 섬겨나가야 되는데 이 모든 일에 봉사와 헌신으로 충성하시겠습니까? 침례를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나중에 들어오세요.
아니야, 양말 또 있어.
양쪽. 양쪽. 선생님 들어오세요. 시원하네. 시원하네. 머리를 이쪽으로.
뭐 죽을 사람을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돼.
성도들이 다 이쪽에 있기 때문에 머리를 이쪽으로.
예, 예.
돌려야지.
머리를 이쪽으로. 물에 들어갈 때는 내가 여기 스스로 내가 나갈 들어갈 때
방향을. 방향을. 에이, 거기 안 돼. 안 돼.
돌아가게 되면
누가 천천히.
김성은 자매의 개인의 믿음과 신앙 고백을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겠습니다.
코 잡고.
코도 코로.
잡아줘야 되는데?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뭐야?
아, 또? 아, 예.
선물입니다.
와.
내 만찬 수건.
이 사진은 이 사진을.
아유, 예쁘다.